INDEX 함수 사용해가지고 1, 2, 3, 4, 5, 6, 7, 8, 9, 1, 2, 3, 4, 5. 그러니까 여기가 1, 2, 3, 4, 5. 그 다음에 여기가 6, 7, 8, 9, 10. 그래가지고 INDEX 함수를 가지면 되는 거 아니겠어? INDEX. 그래서 요거를 절대 주소 해주고, 우선 365 버전이 아닌 이전 버전 가지고 해보자고. 365만 자꾸 하니까 이전 버전이 섭섭해 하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서 이거 땡기고 이거 땡기고 5개. 응? 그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그럼 이걸 다 채워야 되겠네. 그러면 뭐로 이 숫자를 만들 수가 있지? 일련 번호를 숫자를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어? 지워버리고 여기에서 ROW 함수 여기 괄호 닫고 마이너스 ROW 여기 절대주소 F4 해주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지금 행방향이 5개란 말이야. 5 곱하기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여기서 여기에다가 칼럼으로 계산을 하는 거지. COLUMN 괄호 열고 괄호 닫고 마이너스 COLUMN. 이번에는 요거는 여기를 절대 주소로 해준다. 여기를 찍어준다. 여기 F4. 그러면은 엔터를 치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 이렇게. 그래가지고 땡기면 땡기는 대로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또 땡기면 됐네. 그지? 1, 2, 3, 4, 5, 6, 7, 8, 9, 10, 12. 요거를 INDEX 함수로 이렇게 해서 6개, 5개, 오케이. INDEX 요거 절대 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를 하면은 상대 주소로 하게 되면은 여기서 그냥 컨트롤 엔터 치면은 상대 주소는 전부 값이 주소가 이동되니까 상대적으로 됐네. 그치? 아, 여기가 에러가 났으니까 요거를 if 에러가 나면은 빈 문자를 준다. 빈 문자 이렇게 컨트롤 엔터 됐네. 그럼 이제 요거를 요게 이거는 그냥 테스트 하느라고 해본 거니까 요거를 카피해서 카피해가지고 카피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주자 이거지. 요거 D9 대신에 저걸 붙여주는 거지. 그리고 지금 요 주소가 이거 여기니까 좀 틀리다잖아. column row를 요거를 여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F4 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column 요것도 D8 여기를 해주고, F4 키 눌러주고, 그래서 컨트롤 엔터 됐네? 그럼 요거 필요 없네. 필요 없어. 365가 아닌 이전 버전 가지고 한 거란 말이지. 요거 365 아니더라도 이전 버전 가지고도 다 돼. 근데 좀 복잡해서 그렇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요거. 자, 이렇게 복잡한 거를 365로 해보자고. 이제 365로 한번 해보자고. 이거 다 더 옮겨 놓자고. 이렇게 옮겨 놓고 365로 하면은 이 SEQUENCE 함수를 사용하면 되지. SEQUENCE 일련 번호를 얻기 위해서 행방향 5개, 열방향 6개. 그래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됐네. 그런데 이게 순서가 이렇게 됐네. 이쪽 열 방향으로 1, 2, 3, 4, 5, 6이 가네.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열 행방향으로 쭉 다 해야 되는데 열 방향이야? 그럼 이거 transpose로 바꿔주면 되겠지? Transpose, transpose, enter. 근데 지금 행렬 위치가 뒤집히니까 여기 행렬을 바꿔줘야 되겠다. 요게 행을 6으로 해주고, 그지? 그래야 뒤집히면은 요것도 뒤집히는 거지. 요걸 5로 해주고 엔터. 이렇게 됐네. 그럼 요걸 카피해가지고 요걸 카피해서 여기다가 INDEX 함수. 요거. 여기 이제 SEQUENCE 함수가 배열을 만들어 주니까 여기 배열 수식이 되니까 요거 절대주소 해줄 필요는 없지. 여기에서 컨트롤 V, 아까 요거 transpose 요걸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집어넣은 거니까 괄호 닫고 엔터 치면은 셀 하나에서 전부 처리가 되는 거지. Transpose 결과가 배열이니까 INDEX 함수를 배열로 쭉 계산을 해서 배열 결과가 떨어지는 거지. 예? 됐네? 여기서 에러가 났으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If error, error 괄호 열고 여기에서 에러가 났으면 빈 문자를 해라. 이렇게 엔터. 오케이. 깨끗하게 됐네. 요거 필요 없지 이제. 역시 이것도 필요 없는 거지. 요걸로 결과가 끝난 거지. 요거보다 굉장히 간단해졌지. 그런데 실은 이제 이걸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새로운 365 함수를 이야기하려고 이걸 한 거야. 요거 좀 옮겨놓고 밑으로 옮겨놓고 그냥 이런 것을 만드는 용도로 만들어진 게 있어. 그러니까 wrap. 그러니까 wrap은 wrap text 같은 거는 여러 줄로다가 이제 그 한 줄의 정보를 여러 줄로 바꿔주잖아. Wrapping 한다 그러지, wrapping. 그 WRAPCOLS. 요거를 벡터는 뭐냐면 벡터는 배열이나 마찬가지야. Array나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wrap count는 뭐냐면은 지금 wrapping을 하는 게 카운트가 몇 개냐 되냐는 거지. 하나의 줄로 돼 있는 거를 몇 개의 셀로 하겠느냐. 그러니까 행방향으로 다섯 개였잖아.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끝난 거야. 이렇게 간단해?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 에러가 난 거, 요 부분도 여기에서 세 번째 매개 변수에다가 세 번째 매개 변수를 보면은 pad width라고 있잖아. 이 부분을 내가 원하는 문자를 주면 돼. 만약에 정보 없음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고 엔터 하면은 이건 정보 없음이 되는 거고, 그냥 지저분하면은 그냥 요거 빈 문자로 처리해주면 세 번째 매개 변수가 그 에러난 부분을 처리해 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요거는 수식이 이렇게 복잡한 거, 이렇게 그 다음 복잡한 거 간단하게 처리해 줬다 이거지. 요 함수가 column이 있으면 row도 있겠지? WRAPROWS.
요거는 뭐 행렬 위치만 바뀌는 거니까 요걸 그대로 잘 이해하고 활용을 하면 되는 거고, 또 여기에서 관련된 함수가 정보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의 행으로 쭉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수도 있지 않겠어? 여기서 그럼 여기에서 TOROW 요걸 행으로 표현해 달라 이거지. 하나의 행으로. 요거를 괄호 열고 요걸 그대로 담아주면, 그리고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에러가 난 거 공백 모두 무시한다. 요거 3번으로 해주고 3번으로 해주고, 그리고 엔터를 치면은 그 다음에 요 세 번째가 false, 행별로 scanning을 한다. 이거 뭐냐면은 요게 디폴트가 false야. 디폴트 값이 false. 그래서 요 행별로 검색한다는 얘기는 이 쭉 가져오는데 이 행 순서대로 가져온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디폴트 값으로 그냥 false로 해가지고 가져오면 어떻게 가져오느냐? 엔터 치면은 이렇게 South, Central, East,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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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요 순서대로 가져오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리고 다음 행을 가져오는 거고. 요런 순서로. 근데 요걸 만약에 마지막을 디폴트로 하지 않고 요걸 true로 해버린다. 그러면 열별로 검색을 한다. 열별로 scanning을 한다. 이렇게 엔터. 그러면 이 방향 이렇게 South East Central East, South East Central East West. 오케이. 요렇게 순서, 요렇게 순서를 요런 순서로 가져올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요런 순서로 가져올 것인지. 이제 여기에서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to row가 있었으면 TOCOL도 있을 거 아니야? 그 하나의 열로 가져와라. TOCOL. 여기서 해볼까? 여기서 TOCOL 해놓고 매개 변수를 첫 번째 것이 요거다. 요걸 그대로 가져오면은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매개 변수 공백 및 오류 무시로 해주고 3번 해주고 마지막을 생략을 하고 세 번째 매개 변수 false, 디폴트가 false니까 요렇게 그대로 가져오면 어떻게 가져오느냐? 이렇게 가져오지. 지금 이거하고는 순서가 다르잖아. 그지? 요거하고 다르지? 그지? 요게 그러니까 south, Central 요렇게 하나의 행 가져오고 그 다음에 행 가져오고 이렇게 가져온 거란 말이야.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하나의 열별로 가져오고 싶다고 하면은 요거를 마지막 매개 변수를 여기를 디폴트가 false인데 요걸 true로 해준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하고 똑같지. 요거하고 똑같아. 네? 요거하고 똑같지. 이렇게 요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의 열씩 첫 번째 열 처리하고 두 번째 열 처리하고 이렇게 처리한 거지. 아, 그러니까 지금 함수 4개 챙긴 거야. 4개. WRAPCOLS하고 WRAPROWS하고 TOCOL하고 TOROW하고 4개.